안녕하십니까, 먹도라지입니다. 아, 오늘도 산에 왔고요. 아, 오늘은 싸리버섯을 좀 보러 왔거든요. 아, 그래서 아, 제가 여기 몇 번 왔었는데 또 자생지가 좋아요. 싸리버섯 나기 환경이 좋습니다. 능이버섯도 나기 좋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달려왔고요. 아, 과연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뵐게요. 자, 저기 좀 보시죠. 여기 잣나무, 잣나무 군락지죠? 잣나무 군락지인데, 야, 여기 꽃송이가 있어요. 꽃송이인가요? 오, 이야, 꽃송이 봤습니다. 꽃송이. 이거 보시죠. 어우, 탱탱한데요? 와, 좋다. 야, 요거, 아, 잣나무죠, 잣나무. 낙엽송이 아니라 잣나무예요. 잣나무인데 이렇게 꽃송이가 있습니다. 먼저 딴 거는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요건 아주 좋아요, 상태가. 와, 이거 한번 따볼까요? 따서 이거는 아유, 좋습니다. 아주 꽃송이. 와, 치워. 습니다. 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진짜 올해 꽃송이도 제가 또 싱싱한 걸 또 처음 봐요. 그죠? 아, 참 좋다. 야, 보이래는 그 싸리버섯은 안 보이고 일단 꽃송이가 보여요. <laughs> 자, 요거 꽃송이 득템했습니다, 오늘. 자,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참싸리 확인했습니다. 이곳에 참싸리가 자라고 있네요. 그죠? 근데 좀 어려요. 이거 보시죠. 어우, 땡땡해요, 땡땡해. 땡땡합니다. 근데 너무 어려서 요거는 뭐 확인만 하고 있는 거, 개체수가 있다는 거 확인만 하고 갈게요. 아, 좀 근데 여기가 너무 음지예요, 음지. 음지에서 요런 거 이렇게 찾기도 힘든데, 아, 약간 좀 햇빛이 들어와야 쌀이도 모든 식물이나 아, 모든 동물이나 마찬가지 햇빛을 받고 커야 됩니다. 아, 근데 여긴 너무 어두워요. 일단 뭐, 아, 참싸리가 자생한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아, 보고 이동할게요. 아, 참싸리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드디어 아, 참싸리를 찾았습니다. 와, 여기 있죠? 여기 있습니다. 여기요. 여기 있죠? 참싸리. 이겁니다, 이거. 야, 색깔 이쁘다. 아, 색깔 곱다. 여기 보시죠. 여기 이렇게 줄사리로 쫙 났습니다. 와, 이것만 해도 한, 한 삼 킬로그램 이상 되겠어요. 이것만 해도. 야, 또 봤습니다. 또 봤어요. 아, 제가 이것을 한번 따볼까요? 뭐, 아우, 좋다. 이거 보십시오. 아, 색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거? 그죠? 색깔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진짜 완전히 산호에 산호. 여기 보십시오. 산호, 산호. 야, 좋다. 드디어 또 만났습니다. 우와, 여기 내리막이 엄청 심해요, 내리막이. 너무 이쁘죠? 이거 보세요. 야, 좋다. 안 되고 다듬어 보니까 제가 이거를 다듬어 봤거든요. 먼저 딴 거. 근데 아, 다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또 안에 돌이, 여기 이쪽에 돌이 뿌리 쪽에 많이 박혀 있어요. 그래서 아, 많이 잘라내야 됩니다, 이거. 야, 봤습니다, 드디어. 와, 요거 다 채취할게요. 좋지요? 아, 좋아, 좋아. 이것도 먹을만 해요.
자, 그닥 그렇게 높은 곳이 아니에요. 이곳은. 아, 높은 데는 이것이 없나 봅니다. 그닥 그렇게 높은 곳이 아니에요. 밑에 개가 짖고 막 난리 났습니다. 오우, 우와, 오우, 뭐 감탄사가 저절로 나와요. 감탄사가. 아, 이거 깨끗하다. 이런 거 깨끗하죠? 밑에도 깨끗합니다. 참싸리, 보라싸리입니다. 오, 이야, 좋다. 오, 요건 꽤 크네요. 우. 자, 보십시오. 보라싸리입니다. 보라싸리. 자, 이제 여기 캐치 여기는 다 했고요. 이렇게 다 먹고요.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노란 망태버섯이 있습니다. 아주 싱싱하네요. 정말 망태처럼 생겼죠. 그물. 참 사람들 보면 이름도 잘 지어요. 망태처럼 생겼다고. 아, 노란 망태버섯입니다. <laughs> 이쁘죠? 아, 요것도 식용인데, 아유, 안 가져갑니다. 발로 차버섯. 아, 저는 이런 거 안 먹습니다. 아, 여기도 곶방패버섯이 많네요. 아, 이거는 못 먹어요. 약으로만 쓰는 겁니다. 약으로만 써요, 약으로만. 곶방패버섯입니다. 이거는 상당히 큰데요. 따볼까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는 잘 부서져요. 이렇게. 이렇게 부서집니다. 이거는 약으로만 쓴다고 합니다. 아, 그냥은 못 먹어요. 오, 굉장히 많다, 여기. 여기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도 있고요. 아. 자, 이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무리 찾아봐도 처음에 본 거, 아, 참버섯, 참쌀이죠? 아, 그게 보라쌀이 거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근처 면밀하게 탐색을 해봤는데 없습니다.
오, 아, 시원하다. 시청자 여러분, 먹도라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